자, 대표 문제 108쪽 16번 봅시다. 다음 중에서 등식인 것을 모두 골라달래요. 등식은 우리가 등호를 사용해서 좌우가 같은 걸 설명을 하는 거지. 그러면 등호가 있어야 되겠네. 그럼 1번은 등호가 없으니까 탈락. 2번은 부등호가 있으니까 이건 부등식이고, 3번은 등호가 있으니까 얘는 되는 거고요. 그죠? 다음 4번도 등호가 있으니까 등식이라 할 수 있고, 5번은 부등호가 있으니까 얘는 안 되겠다. 그치? 그럼 되는 거는 3번하고 4번 요렇게 체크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20번. 다음 문장을 등식으로 바르게 나타낸 것은 했어. 그러면 은는 이가 등등해서 한 번씩 끊어줄게. 어떤 수 x의 2배에서 7을 뺀 것은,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얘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이 좌변이 될 거야. 어떤 수 x의 2배니까 2x, 그치? 근데 거기에서 7을 뺐대. 그리고 얘는 어떤 수에 1을 더한 것의 3배와 같다. 그러면 x 더하기 1 한 거의 3배와 같다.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네 둘이 같다는 거 표현해주면 2x 마이너스 7은 x 플러스 1의 3배와 같다. 이렇게 써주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 1번. 자, 그 다음에 23번. 다음 중에서 방정식인 것은 했어요. 그럼 방정식은 어쨌든 등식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얘 등호 있어야 돼, 그치? 등호 없으면 탈락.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등호가 있네. 그러면 방정식은 어쨌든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해야 해요. 그쵸? 항상 참이어도 안 되고 항상, 항상 거짓일 수도 없고. 그러면 여기는 미지수가 없으니까 이건 방정식이라고 할 수 없어. 그러면 2, 3, 4번 중에서 이제 골라야 하는 건데, 근데 지금 보니까 2번의 경우는요. x 더하기 2x는 계산해 볼 수 있지, 3x로. 그러면 2번은 계산한 결과가 3x는 3x 요런 꼴이야. 그럼 이거 좌변 우변 생김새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x값에 상관없이 항상 참인 등식이 되겠지. 이거 우리는 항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도 탈락. 그 다음 3번 분배를 좀 해볼까? 그럼 이거 2x-2는 좌변 결과가 이렇고요. 우변 결과 2x-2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등식이네요. 그죠?
그러면 너도 탈락. 그러면 되는 거는 몇 번이야? 4번이 되는 거네. 그 다음 27번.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라고 해요. 그럼 항등식의 특징을 보면 얘는 좌변하고 우변의 생김새가 완벽하게 똑같아. 그러면 똑같으려면 x의 계수는 x의 계수끼리, 그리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같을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a랑 1이랑 같은 것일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하고 플러스 3하고 똑같은 거니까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골라낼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봤으니 a는 플러스 1, b는 마이너스 3. 그러면 결과는 마이너스 2. 몇 번이죠? 정답 2번 체크 해주면 되지. 다음 31번. 다음 중에서 해가 3인 방정식은 하고 물었어요. 그럼 해가 3이라는 건 x값이 3이다 요거네요. 자, 그러면 1번 x자리에다가 3을 집어넣어 봤을 때 이게 참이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좌변 3 곱하기 3이니까 9, 우변은 3. 그러면 여기서 좌변과 우변의 값이 다르니까 이건 뭐야? 얘는 거짓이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지. 다음 2번에 x자리에다가 또 3을 다 넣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좌변은 3 빼기 4니까 마이너스 1, 우변은 0. 그럼 여기서 좌우 다르니까 이것도 뭐야? 거짓이네. 다음 3번 2 곱하기 이거 좌변 2 곱하기 3 빼기 1은 2예요. 그죠? 근데 우변의 값은 0이래. 그럼 이거 좌우 다르니까 얘도 거짓. 그 다음 4번 좌변 2분의 1 곱하기 3이니까 2분의 3. 우변도 2분의 3. 오, 이 친구는 똑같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참.
다음 5번 좌변 0.1 곱하기 3이니까 0.3. 근데 우변은 그냥 1이래. 그러면 이것도 뭐야? 안 맞으니까 얘도 거짓. 그러면 참인 거 골라주면 몇 번이에요? 4번. 요거 하나밖에 없지? 자, 그 다음 35번. A랑 B랑 똑같은데 둘 다 0은 아니란 뜻이네. 그래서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거 고르래요. 그러면 어쨌든 A랑 B랑 똑같으니까 같은 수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하지. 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같은 수를 곱하고 똑같은 수를 더했네요. 0이 아닌 거여야 해요, 포인트는. 그 다음에 4번의 경우는 이거 뭐야? 얘는 마이너스 2를 곱했는데 여기는 플러스 2를 곱했어요. 다른 수를 곱했죠? 안 되고. 그 다음에 5번 0이 아닌 같은 수를 나눴네. 이것도 괜찮지. 그러면 안 되는 거, 말이 안 되는 거 몇 번이야? 4번. 요렇게 체크해주면 됩니다.